오마이기가입니다. 마지막 직방 어플에 대해서 어, 한번 사용해 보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방 어플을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는 직방 어플이고요. 직방의 좋은 점은 네이버처럼 우리 집 내놓기 이런 것도 할 수 있고요. 아파트를 검색해서 동호수를 입력하고 연락처를 입력한 다음에 우리 집 내놓기 이렇게 바로 할 수가 있고요. 어, 우리 집 내놓기의 장점은 중개사에게 어, 별도의 비용이 없이 매물 정보가 제공이 되어서 빠른 거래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매물을 내놓을 아파트와 연락처를 남기면 고객님의 아파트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중개사가 확인 후 연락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물 내놓기를 통해서 매물을 광고하면서 동시에 중개 의뢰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어플 시스템이 되겠네요. 직방이. 자, 이제 어, 직방은 아파트, 빌라와 투룸, 원룸, 오피스텔, 상가 점포, 그리고 사무실까지 어, 집을 매매, 거래할 수 있는데요. 다양한 것들을 거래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먼저 아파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집의 위치를 위치 기반으로 어플이 잡아가지고 제 살고 있는 근처에 있는 아파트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더라고요. 한번 아파트부터 살펴보면, 자, 여기 아파트 탭을 눌렀더니 최신 뉴스와 관심단지 아파트가 나오고요. 관심단지 아파트는 제가 아까 전에 관심단지로 어, 추가해 놓은 것이 보여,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나 전월세, 그리고 신축 분양에 대한 정보도 알 수 있고, 또 빅데이터를 통해서 인구의 흐름도, 흐름에 대한 정보도 볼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매매와 월 전세에 대해서 들어가면, 자, 매매인지 전월세 정보를 찾는지 거래 유형을 선택하실 수 있고요. 저는 매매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지명을 어, 검색 조건에 넣, 넣을 수 있는데요. 어, 검색 조건에 넣지 않는다면 아파트를 그냥 가격 정보를 탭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오는 단지를 클릭해서 열기. 그러면 어, 이 아파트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요. 언제가 입주일이고 언-, 몇 세대가 있는지, 그리고 거주 거주민의 리뷰를 볼 수 있다는 게 직방 어플의 가장 최대의 장점 같아요.
그만 보자. 어?
평당 단가와, 어, 평당 평형에 대한 정보들도 볼 수 있는데, 특히나 이 좋은 점은 거주민들의 리뷰를 바로 볼 수 있다는 거고요. 요 거주민들의 추천 점수를 보면 이 단지가, 어, 살기가 어떤지 이런 정보를 보실 수 있으세요. 특히 그리고 제가 거주민 리뷰 작성하기를 통해서 최근 오 년 이내에 힐스테이트 아파트에 거주한 경험이 있나요? 이렇게 하면서 거주민 리뷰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다음. 뭐 살고 있는 사람에 한해서만 이런 평점들을 입력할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 이런 점의 좋은 점은 주택이나 빌라, 그리고 원룸의 어떤 원룸을 구할 때, 뭐 혼자 사는 분들이 그런 거를 구할 때, 아니면 새로운 지역을 어떤지, 전체적인 거주민 분위기가 어떤지를, 어, 볼 때 이 어플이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거래가가 어떻게 최근 삼 년 동안 형성되어 있는지, 어, 일 년 동안 형성되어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한 정보들도 볼 수 있고, 가격 정보들도 볼 수 있어요. 어, 관리비라든지 부동산 계산기, 여기에서 중개 수수료와 취득세, 법무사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 그리고 현장에 대한 사진 정보, 그리고 학군 정보, 교통 정보 뭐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고, 우리 집을 내놓기도 하고 아파트 정보를 제공, 제가 제공하기도 하고 뭐 이런 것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는 것이 직방 어플입니다. 자, 저는 아파트를 살펴봤는데 아파트에서 신축 분양을 누르면, 어, 신축 분양 아파트 단지를, 어, 찾아요. 전체 지역에서 찾는데 전체 지역에서 보니까 이렇게 두 군데가 있네요. 요 두 군데가 신축 분양을 하는 데구나 라는 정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인구 흐름도 한번 살펴볼게요. 인구 흐름 탭을 누르면, 어, 최근 삼 년 이내에 인구들의 추이를 살펴볼 수가 있어요. 지도를 축소를 많이 하면 이렇게 충주시에 몇 세대가 유입돼 왔구나, 뭐 이런 것에 대한 정보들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세대수로 한번 보면 몇 세대, 퍼센테이지, 세대수의 비율로 한번 보면 아, 팔 점 일 퍼센트 정도가 유입이 되었구나, 이런 것들도 찾아볼 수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으신 어플입니다.
자, 요거 직방도 어, 사는 사람들의 리뷰라든지 전체적인 분위기라든지 신규 분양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좋은 어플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장기 여파로 중국의 해외 수입이 샤넬로 대한적십자사 송도혈액원에 따르면 올해 팔월까지의 헌혈 실적은 육만 이천이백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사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자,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확산.